이런 말, 이런 말, 이런 말, 이런 말, 이런 말 한 번쯤은, 한 번쯤 들어봤죠? 안녕하세요. 예, 타로천사엘라, 엘라입니다. 예, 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런 말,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뭘까요? 예. 자, 우리가 힘들면 어디를 가시나요? 예, 저희 같은 상담사나 어, 무속인들을 찾아가기 마련인데, 지금 심각한 거는 무엇이냐? 어, 무분별한 신내림. 예, 과연 신을 받을 만한 사람인지 판단을 어, 그쪽에서 하겠죠? 어, 그쪽에서 하는데 결정은 누가? 내가. 내가 져야 된다. 어, 그리고 어, 저 사기당했어요. 저 신내림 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런 사람들이 왜 발생할까요? 어, 여러분들이 어, 잘 가려서 가는 것도 가는 거지만, 하, 다섯 군데 갔는데 다섯 군데에서 다 신받으래요. 하지만 내가 아니면 안 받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저 무속인들이 너는 신가물이야. 너는 신 받아야 돼. 너는 신 안 받으면 죽어. 너의 가족은 큰일 나. 라고 말을 하는 곳이 있다면은 일단 카트 거르시길 바랍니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진짜. 어, 어, 저에 대해서 물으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저는 어, 신이 계시다는 확인을 받기 전부터 점사를 받고요. 예, 그리고 계시다는 걸 알고 저는 내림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굳이? 어, 말문이 먼저 트인 사람이라고도 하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속인들은 저를 보면 연구대상이라고도 해요. 어떤 이런 케이스가 있지라고. 하지만 지극히 정상적인 케이스입니다. 저 같은 케이스는. 예, 꼭 내림을 해야지 내 팔자가 피냐? 그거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내림을 않고서 어, 계속 점사를 진행을 하면 저한테 문제가 생겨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어, 없는 신을 있다고 하면은 제가 천벌을 받겠죠. 그죠? 음, 저 같은 케이스들도 엄청 많고, 꼭 내림이 아닌 직업으로서 바꿔서 풀 수도 있다는 거. 근데 낭떠러지로 몰죠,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코너로 몰아요. 왜 이렇게 신내림이 중요하냐? 뭘까요? 기승전 이거예요. 예. 점사 봐서 이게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무조건 내림으로 가요. 근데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뭐? 초키라 그러죠. 음.
자, 뭐 어떠한 무속인들의 뭐 눈초리 따위는 겁 안 나요. 예, 왜? 제가 급이 좀 높으니까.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흔들리지 마세요. 현혹되지 마세요. 이런 말, 이런 말, 이런 말 한 번쯤 꼭 들어보셨죠? 어, 너는 신가물이다. 엘아이, <laughs> 엘아이라고 합니다. 예, 예. 자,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은 신가물입니다. 왜? 한국 사람은 유독 촉이 좋아요. 어. 근데 영매, 영매가 뭐냐? 어, 영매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어, 말 그대로 음, 저희 같은 사람은 영매라고 해요. 하지만 영매인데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않고 잘 살아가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예, 그러니까 영매라고 해서 꼭 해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예, 그래도 하고 싶어요. 그건 본인 결정이죠. 자, 신내림을 한다고 부자 되느냐? No. 그럼 신내림을 하면은 한 가지 일만 해야겠죠. 무업에만 어, 집중을 해야겠죠. 어, 무업이 잘 될까? 잘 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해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분별한 신내림 거절하십시오. 내 가족과 나를 협박하는 신내림은 어, 감히 말씀드리지만 가짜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소중해요. 어, 그죠? 누군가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 마시길. 단 힘들 때 찾아오잖아요. 그 얘기 말고 다른 거. 어, 꼭 중요한 거, 필요한 거, 어, 이사, 사업, 음, 연애, 어, 요런 것만 보세요. 아시겠죠? 그럼.